강혜연과 에녹의 결혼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적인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특히 강혜연의 아버지가 전한 눈물겨운 축복의 인사는 결혼식장을 눈물로 물들였습니다. 평소에는 강인하고 무뚝뚝한 모습이었던 아버지였지만 이날만큼은 딸에게 강혜연을 보호해달라고 진심을 담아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강혜연은 아버지의 품에 안겨 눈물을 흘렸고 에녹 역시 아버지께 깊은 절을 하며 강혜연을 평생 사랑하고 지켜드리겠습니다라고 약속했습니다. 그 말에 강혜연 아버지의 얼굴에는 미소가 피어났고 결혼식장은 깊은 감동의 물결로 뒤덮였습니다. 결혼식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은 두 사람의 약속에 눈물을 흘리며 함께 축하했고 뜨거운 박수로 그들의 행복한 앞날을 응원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강혜연과 에녹은 서로를 꼭 끌어안으며 앞으로 함께 만들어갈 행복한 미래를 꿈꿨습니다. 에녹의 교실 마지막 회도 두 사람의 결혼식으로 아름답게 마무리되었고 이들은 이제 드디어 부부로서 새로운 시작을 알렸습니다. 결혼 후 몇 달 동안 강혜연과 에녹은 한적한 섬에서 신혼여행을 즐기며 달콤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들은 해변을 함께 거닐며 서로의 미래를 이야기하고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에도 그들의 행복한 부부 생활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집안일을 나누고 서로에게 끊임없는 애정과 관심을 표현하며 사랑의 둥지를 따뜻하게 꾸몄습니다. 강혜연과 에녹의 이야기는 마치 드라마 속 한 장면처럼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유명한 커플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던 배용준과 박수진의 결혼식과 비교되기도 했습니다. 배용준과 박수진 역시 서로에 대한 깊은 사랑과 존경을 바탕으로 많은 사람들의 응원을 받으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커플로 알려져 있습니다. 강혜연과 에녹 또한 그들처럼 서로에게 영원한 사랑과 지지를 보내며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한국의 대표적인 성공 커플로서 팬들에게 큰 감동과 희망을 선사하고 있습니다.